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양평 현장입니다. 아름채 실용한옥 현장이고요. 자, 해당 집의 평수는 20평이에요. 네, 또 구조가 요번에 좀 새로운 <laughs> 구조네요. 네, 올해는 처음으로 시도하는 집들이 많네요. 네. 새벽 5시에 출발해서 이제 준비하고 오다 보니까 이제 8시가 됐는데, 어제 그래도 준비 다 끝내가지고 지게차랑, 네, 기와, 저기 또 황토까지 해가지고 오늘 지금 다 하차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9시 정도 되면은 저희 또 크레인 장비가 올 거예요. 그러면 바로 9시부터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해당 집은 용마루가 하나, 둘, 셋, 넷, 총 4세트로 이루어진 집이고요. 일단 평수가 작다 보니까 일단 뭐 바닥 깔고 이제 기와 설치하는 데는 금방 끝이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날씨도 엄청 더운데 이렇게 또 산기슭에 있는 장소이다 보니까 시원하네요. 예, 바람도 살살 불고. 이제 내일 다음 주부터 장마라고 하는데 또 내일 또 비가 살짝 잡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부지런히 좀 해서 또 비 맞고 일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정확하게 신속하게 또 아름답게, 예, 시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지붕에 올라왔습니다. 해당 평수는 바닥 평수가 20평인데 위에 2층이 또 있어서 건평은 30평이라고 하네요. 네, 오늘은 이제 아름채 이제 하지 작업을 하다 보니까 앞에 연안 부분이 조금 올라가 있어요. 이 연안 바로 밑에 이만큼 공간이 좀 올라가 있는 상태다 보니까 우리가 보통 15 정도의 상을 이제 두 줄을 박았는데 이제 앞이 높아지다 보니까 이제 바로 첫 번째 줄을 저희가 한 치각으로 대체했습니다. 그 다음에 한 치각 뒤에는 기존 그대로 15짜리에 기와상을 걸었고요. 항상 하듯이 이제 홈다루키로 야기리 쪽 추녀 걸 상을 또 걸어줍니다. 네. 아, 네, 지금은 이제 기와 크레인 장비에 이제 상차해서 지붕 위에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나라시를 하고 있고요. 현재 이제 반대편 지붕은 이제 설치가 이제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네. 찐봉 아저씨, 밑에 하지 작업 다 했어요?
다 했는데, 아니, 추녀 밑에 나하고 밑에 추녀 잡아.
추녀 잡아놓고 좋아요. 그렇게 진행합시다. 경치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네. 그냥 사방팔방 산이야. <laughs> 뭔가 좀 신선 노름을 해야 되는 듯한 분위기예요. 저기 보면, 예, 너무 휴가 온 기분이죠. 예, 파라솔도 있고, 요 밑에 계곡이 흐르고 있는데 딱 봐도 엄청 깊어 보여요. 예. 우리 최 반장님, 예, 날씨 많이 덥지? <laughs> 근데 밑에는 되게 시원해 보여. <laughs> 위에 있으니까 진짜 타 죽을 것 같아. 자, 아무튼 지금 날씨가 엄청 더운 상황인데 얼음을 마셔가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점심시간이 돼서 우리 팀원들이 삼겹살 파티 하자고 그래가지고 제가 삼겹살을 좀 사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바로 앞에 여기 계곡이 있어요. 계곡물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네, 여기서 이제 고기를 <laughs> 구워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상을 폈습니다. 우리 김 반장이 열심히 고기 굽고 있어요. 네, 계곡에서 삼겹살 맛 어떨지 정말 궁금하네요. 네, 우리 저기 허기사는 <laughs> 우리 허 반장님은 지금 이야, 아주 그냥 벌써 물속에 들어갔습니다. 예. 예. 맛있게 먹고 점심에 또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네. 위에서 이제 바라본 모습이에요. 내린마루와 이제 용마루가 이제 골고루 쭉 뻗어 나가는 게 아주 시공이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네. 일단 저희는 이제 윗마루 부분은 각상 작업을 통해서 일자로 이제 상을 걸고 그 위에 이제 차콜을 올리고 용마루를 하다 보니까 이제 아주 반듯하게 나옵니다. 내린마루 또한 어차피 기와에 이제 닿는 부분으로 이제 올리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반듯이 나오고, 용마루 하나하나 이렇게 사모래로 이쁘게 미장하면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짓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현재 1층 이제 끝단이 기와가 이제 갈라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현재 이제 우리 김기사랑 이제 허기사님이 기와 자르고 있는 모습이고요. 2층은 이제 마무리 단계 용마루 다 이제 얹으면서 이제 우리 최 기사가 지금 청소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이제 5시가 다 돼갑니다. 오늘 평수가 워낙 작은 아름채 집이다 보니까 하루 만에 일단 2층 지붕은 다 끝을 냈습니다. 그리고 아래 1층 지붕이랑 그리고 현관 포치만 이제 바닥까지 다 깔고 부속도 다 나라시 한 상황인데요. 내일 오전에 이제 잠깐 나와서 이제 현관 1층 지붕 용마루만 하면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이번 아름채는 오른쪽에는 이제 2층 한옥으로 설계가 됐고, 바로 왼쪽에 붙어 있는 게 1층 한 칸 한옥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집이 간단하면서 바닥 평수는 20평이래요. 근데 이제 건평은 위에 2층 있다 보니까 30평이라고 합니다. 네, 이런 설계 방식이 지금 올해 들어 처음이라 저희가 좀 <laughs> 당황스럽긴 한데, 이게 좀 애매해요, 저희 입장에서는. 예. 이게 원래대로라면 이게 30평이면 이제 30평만큼의 견적이 나와야 되는데, 지붕 바닥 평수로 이제 지붕 면적을 계산을 하다 보니까 뭐 집은 30평이지만 지붕은 20평이다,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네. 자, 그래도 생각보다 이렇게 집이 깔끔하네요. 네. 네. 어느 정도 이제 한옥이 2층이면 좀 어떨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일단 황토미장 다 들어오고 완성된 모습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 예. 네, 이틀째 아침입니다. 오늘은 새벽 5시에 나왔어요. 오늘 오전에 또 비 소식이 잡혀 있어갖고 좀 일찍 일어나서, 요즘 5시면 해가 뜨잖아요. 그래서 바로 현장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아침 좀 부지런히 해가지고 어제 이어 이제 남은 이제 용마루, 내림마루와 용마루 지금 거의 뭐 끝이 나가고 있죠. 그래서 저기 지금 갯마루 쪽 이제 모이는 곳, 내림마루가 모이는 저 갯마루 마감하면 끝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이제 현관 포치예요. 예, 이런 식으로 네, 현관이 있는데요. 이 현관도 용마루를 해야 됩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 총 6줄인데 좀 짧은 공간이라 좀 협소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현관 포치가 다른 데에 비해 좀 길게 좀 뻗은 곳이라 작업은 용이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붕과 벽이 만나는 이 지점, 네, 일단 시트가 이제 벽체까지 이제 올라오게 해놓은 다음에 이곳에 이제 미장을 하게 돼 있어요. 여기 위에가 이제 처마다 보니까 뭐 비가 진짜 태풍이 불어가지고 이 벽 쪽으로 부딪히지 않는 한 뭐 비가 셀 일은 없다고 봅니다. 어느 정도 여기 이제 2층 한옥이다 보니까 이 1층 지붕과 이제 맞닿는 공간이 좀 높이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비가 조금만 들이친다 생각하고 좀 디테일하게 이쪽을 좀 신경 써서 누수가 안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장비들 다 싣고 있고요. 예, 아름채 2층 한옥. 예, 일단 평수는 30평인데 바닥 평수는 20평. 그래서 그렇게 지붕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 일이 좀 일찍 끝난 부분이 있고요. 오늘 지금 일이 막 끝나니까 이제 막 비가 오네요. 조금씩. 다행입니다. 새벽 5시부터 나와가지고 일한 보람이 있네요. 어찌됐든 어제에 이어 오늘 아침 또 새벽같이 고생 많은 우리 기사님들, 네, 정말 수고 많았고, 저희가 이제 또 이천 현장으로 넘어가요. 예, 기존에 했던 현장인데 그 건축주님께서 포크레인으로 예, 용마루를 깨먹었다고 하셔서 일단 가서 좀 보수 좀 하고 저희는 이제 넘어가려고 합니다. 자, 이제 마무리가 되니까 이제 속도 시원하고 날씨도 이제 흐릿흐릿해서 이제 그렇게 덥지도 않고 딱 좋네요. 자, 아무튼 다들 고생 많았는데 부지런히 또 다음 현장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모두들 감사합니다.